안녕하세요. 입시크릿의 입시컨설턴트 김서희입니다. 오늘은 경희대학교 모집요강 분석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경희대학교의 입학 전형을 한눈에 요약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교과 전형은 지역균형 전형으로 자소서와 면접이 없고 교과 성적 70% 그리고 올해부터 새로 추가된 정성평가 30%가 반영이 돼서 일괄적으로 평가가 되고 최저는 자연과 인문계열 모두 다 2합 5를 충족시키면 됩니다. 그리고 이때 정성평가에서 중점적으로 보는 것은 학업 역량과 전공적합성 역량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종합전형은 레오르네상스 전형으로 자소서는 있고 면접도 있지만 이제 면접은 수능 후에 치러지는 전형입니다. 그래서 이 학종 전형 같은 경우에는 1단계에서는 서류 100%로 3배수를 뽑고 2단계에서는 1단계 성적 70%에 면접 30%를 반영하여 학생들을 선발하게 됩니다. 이때 최저 기준은 없고 역시 마찬가지로 전공적합성과 학업 역량을 중심으로 평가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경희대학교 수시 전형은 교과 전형인 지역균형 전형과 종합 전형인 레오르네상스 전형으로 나뉘는데 올해는 전반적으로 작년과 변경된 부분들이 좀 많아서 작년과 비교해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 작년에는 학생부 교과 전형이 이제 고교연계 전형이라는 이름이었는데 올해는 지역균형 전형이라는 이름으로 변경이 되었고 평가 방식 역시 작년에는 교과 및 비교과, 즉 어차피 비교과라 해도 출결 이런 거여서 어쨌든 거의 교과 성적 100%로 학생들을 선발을 했는데 올해부터는 교과 및 비교과 70% 그리고 여기에 교과 종합평가 30%가 새로 추가되었습니다. 그리고 레오르네상스 전형 역시 작년에는 최저가 2합 5였고 면접평가 대상자를 4배수를 이제 선발을 했었는데 올해부터는 수능 최저가 없어지고 면접평가 대상자를 3배수만 선발함으로써 인원을 축소시키고 모집 인원 역시 전체적으로 축소를 시켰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주목할 점은 올해는 교과 전형에 여기 종합평가 30%가 신설되었다. 그 다음에 학생부 종합전형 같은 경우에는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폐지되었다라고 한다는 점이 가장 큰 올해 경희대학교의 입시 변경 이제 지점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이제 모집 요강을 이제 본격적으로 살펴보면 지금 학생부 교과 지역균형 전형은 최저가 2합 5고 학생부 종합은 최저가 없고 그다음에 학생부 교과 이제 본격적으로 살펴보면 지원 자격이 국내 고등학교 졸업 예정자로서 학교장이 추천한 학생이어야 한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고등학교 졸업 예정자만이 지원 가능한 전형으로 현재 고등학교에 재학 중인 현역 학생들에 한해서 지원이 가능하고 학교장의 추천이 필요하며 추천 인원은 3학년 재적 인원의 5%에 한해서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제 전형 방법 같은 경우에는 교과 및 비교과 70, 그리고 교과 종합평가 30%를 반영을 하는데 이 교과 및 비교과에서 비교과는 출결 및 봉사를 의미하기 때문에 거의 감점을 이제 당하지 않을 거고, 즉 교과 성적을 이제 중심으로 평가가 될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역량평가, 즉 교과 종합평가 성적 요 30% 항목이 새로 생김으로써 이제 학교생활 기록부를 입학사정관이 정성평가한다라고 새로 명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학생부 교과 전형 교과 종합평가를 한번 살펴보면 여기에서 학업 역량 50%, 진로 역량 50%, 세부 항목을 보면 학업 역량 같은 경우에는 결국엔 이제 학업 성취도, 태도 이런 것들이고, 진로 역량은 전공과 관련한 것, 즉 전공 적합성을 보는구나라고 한다는 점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종합전형인 네오르네상스 전형 같은 경우에는 교과 전형과 다르게 재수, N수생도 모두 다 지원이 가능하고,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원하는 인재상도 나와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형 방법은 이제 작년과 동일하게 서류 70%, 그 다음에 면접 30%의 비율로 학생들을 선발을 하는데 1단계에서 3배수만 선발한다는 점, 그리고 수능 최저 기준이 폐지되었다는 점, 요거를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최저 기준이 이제 폐지되었다는 것은 다시 말해서 이제 서류 및 면접의 중요성이 더욱 높아졌다라고 한다는 점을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면접은 이제 수능 이후이기 때문에 이제 이 전형을 지원하는 학생들은 수시 납치 가능성을 배제할 수 있다라고 하는 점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학생의 생기부를 확인할 때 중점적으로 평가하는 역량은 학업 역량과 전공 적합성, 그리고 면접은 인성과 전공 적합성. 그래서 전체적으로 평가 요소를 이제 분석을 해보면 이제 서류에서 결국에 둘 다 50% 비율로 평가한다라고 하는데 동점자 처리 기준 및 면접 기준을 확인해보면 결국에 전공 적합성이 이제 더 중요시 된다라고 하는 점을 알 수 있기 때문에 전공 적합성을 중심으로 이제 여러분들이 준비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올해 경희대학교는 정성평가의 성격을 포함한 교과 전형이 개설이 되었고, 네오르네상스 전형에서 최저 기준이 폐지됨으로써 서류와 면접의 중요성이 커졌다라고 이제 요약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교과 전형 같은 경우에는 교과 성적도 훌륭하고 비교과 관리도 어느 정도 된 학생들이 지원하면 좋을 거고, 종합 전형은 이제 비교과가 풍부하고 특히 전공 적합성의 역량을 이제 잘 드러내는 학생들이 지원을 하게 된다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2023학년도 경희대학교 모집요강 분석을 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